80년대까지만 해도 법원이 있어 변호사 사무실이며 대서소로 번창했던 이곳. 2001년 법원이 옮겨간 뒤 예전 같은 분위기는 이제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이야, 우와, 대서소, 대서방 대서소. 어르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이 책들은 정말 세월 흔적이 있는 책들 같은데, 예?
예, 전부 다 이거 창고에서 있는 서적 아닙니까?
몇 년씩이나 됐습니까, 이게? 예, 예, 예.
창고 서적이에요, 지금.
종합, 서식, 재신, 대자전, 자원, 한 것도 있고, 종합 서식도 있고, 호적, 실무 대전.
예.
아, 별 책이 다 있네, 그지? 자, 선생님 참 살림이 참 단순하십니다. 예? 바둑판도 있고 한데, 바둑은 두신 지 오래되셨는가 봐요.
예, 딱 봐도 이제 다른 사람이 오는데, 이 뭐 할 일이 없으니까 바둑 같은 거 놓고, 시간도 보내고, 그래, 세월 보내고 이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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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때는 문지방이 닳도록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었던 이곳이 지금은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허름한 사무실이 되었습니다.
옛날에는 대서소가 의외로 많았는데 요새는 진짜 보기 힘들거든요.
이거 일이 없어요. 옛날에 법원에 여기 있을 때는 이 대수 이거 하면서 그래도 용돈도 쓰고 집에 가용도 이렇게 좀 썼는데, 지금은 현재 이제 내 나이도 있고 이러니까 돈 그 가용성 이 대서비 현재 사무실비 이걸 유지 뭐해나 이게 안 벌리는 기라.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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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이 안 들어오니까 뭐.
예, 예, 예.
그 사람이 안 들어오면 무슨 대서 할 일이 없으면 돈이
그렇겠지. 근데 어르신은 왜 그 법원 따라 안 가셨습니까?
빨리 갈라 이러다가 이제 나이도 있고 이란 데로 막 이제 주전자 가지고 인지 내가 돈 벌려고 있는 것도 아니고 기왕 나이도 있고 했지만 세월이나 보내고.
예. 아, 예. <laughs> 예.
그 옛날 아버지 어머니 손을 잡고 조심스레 문을 열었던 대서소. 까막눈이었던 부모님을 대신해 필요한 서류를 만들어주던 이곳에는 아직도 그 시절의 이야기가 남아있습니다.
여기 돌계단은 아주 오래된 돌계단이네요. 이 시설이야 뭐 아주 오래 안 됐지만 그냥 화강석 깎아가지고 탁탁탁탁 이렇게 놓은 여유로운 돌계단인데 우리식이네. 우리 맛이 나요. 자연스럽게 인공적인 건 너무 무리하지 않고.
유난히 널찍한 골목들이 많은 부민동.
오, 이 집은 대문도 없고 그냥 햇살을 들어온 데 다 받고 있네. 예? 장독대가 이쁩니다.
이야, 이 안쪽 집들은 옛날 집들 다.
골목을 지키고 있는 군고구마 연통. 금방이라도 구수한 냄새를 풍길 것 같네요.
이거는 <laughs> 아, 이거 고구마 굽는 거잖아. 야, 아, 이건 보통 잘 지은 건물이 아니네.
6.25 전쟁 당시 이승만 대통령 내외가 생활했었던 임시 수도 기념관. 따뜻한 겨울 햇볕을 잔뜩 머금은 이곳에서는 격동의 삶을 살았던 이들의 고뇌가 느껴집니다.
아, 이건 녹그릇이다. 아, 녹두선차. 네? 잔 그릇이며 밥그릇이며 국그릇이며 이런 것들이네요. 제기들도 있고 과자 만드는 그릇들도 있고. 이건 쌀띠주인가? 아, 이건 뒤질 거야 아마. 옛날 옛적에 쌀띠주. 사람이 일국의 대통령의 삶이나 청빈한 삶이나 또 일반인들의 삶이나 썩 다를 건 없어요, 그죠? 어떤 걸 하든지 생활을 하는 공간이나 이런 거 비슷비슷하죠.
많은 차들이 다니는 대로 한켠에는 어떤 역사의 흔적이 남아있을까요?
대신동 전차 종점터. 오, 야, 1910년에 부산시 동래 온천장까지 구간을 처음 운행을 했네요. 옆에는 옛날 전차 그림이 있습니다.
1928년부터 시민들의 발이 되었던 전차. 그 종점이자 시발점은 구덕운동장 부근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기념비만 덩그러니 남아있네요. 그 옛날 전차가 남아있다는 곳으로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동아대학교. 어르신 말씀 좀 하겠습니다. 여기 전차 전시되어 있다던데 전차가 어디 전시되어 있습니까?
아, 전차에.
예, 옛날 전차.
전차는 참 올라가야 되는데.
많이 올라가야 됩니까? 쭉 올라가면 있습니까?
아, 전차를 어디 있나 합니다. 이거 올라가셨어요.
예.
그 전차를 이거 문을 열고 볼 수는 없을 텐데 위에서밖에 못 볼 건데. 예.
아, 그래요?
예.
아, 근데 이게 전차가 여기 있는 줄을 학생들이 모르는 경우도 있겠네.
예, 근데 이제 그 전차 매니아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오셔서 가십니다.
예. 와, 그래도 너무했다, 이거. 전차가. 이야.
와, 이거 얼마 만에 문을 열어본 거야?
되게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죠? 여기 오셔가지고 문 처음 여시죠?
예. 예.
와, 옛날에 전차가 있던 정류장 위의 모습처럼 지붕도 그렇고 얼마나 오래됐는지. 예? 예. 이거는, 전차 앞에 전기다마가 그냥 나가버렸다.
예, 40년이나 지났으니까요.
아예. 여기 비치된 지 40년이다, 그죠?
예.
아, 예. 예? 이건 무슨 소리야? 어? 통사 소리가 아니고. 이거 올라가 볼 수 있습니까?
네, 들어가셔도 됩니다.
이야, 이거는. 와, 그리운 그리운 전차다. 저는 타본 적이 있거든요, 옛날에. 어릴 때 타본 적 있어요. 아버지 손잡고, 엄마 손잡고, 아이고, 으이씨. 에헤이. 오. 이야. 소리 난다. 내리겠습니다. 이런 뜻이죠. 손잡이 보십시오. 아, 이게 참, 그 옛날 손잡이. 이게 40년이나 이 자리에 있었다네. 어? 한쪽은 다 의자 이쪽으로 보고 있고, 한쪽은 반대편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전차의 바깥 창문들이 나무예요. 어? 이게 올리고 내리고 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이야, 추억이다, 추억. <laughs> 전원을 넣던 것들이 스위치가 아니고 이렇게 두꺼비 집 형태로 되어 있다. 앉았던 그 옛날 이걸 운전하던 분이 앉았던 나무 의자입니다. 아야,
한때 중요한 교통수단에서 애물단지로 전락해버린 전차. 1968년 5월 전차 운행은 폐지됐습니다. 갈 곳 없어진 전차는 이곳 동아대학교에 기증되어 지금까지 기나긴 침묵에 잠겼다고 합니다.
옛날 얘기들이 훨씬. 아, 어떻게 이런 게 참 보존한다는 거는 시간이 그대로 동결되는 거거든. 쫙 그 시간이 그냥 툭 잘려서 이렇게 그대로 물건을 형상화된 물건으로 남아있는 거니까. 아, 여러 가지 생각이 나게 합니다. <laughs> 네?
여기는 토성역입니다. 부산대학교 병원이 보입니다. 오늘은 아미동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미동의 아자는 흰빛 아자라고 합니다. 미자는 산이름 미자.
흰빛 아자와 산이름 미자를 쓰는 동네. 이곳은 아주 오래전 아미산을 빼곡히 채웠던 움집을 가리키는 애막이라는 말이 한자로 변해 아미동이란 이름을 갖게 됐다고 합니다.
확실히 겨울은 햇살 각도가 깊어서 사물이 대단히 깊이 보이는 것 같아요. 확실히 물건들이 깊이 보여요. 깊숙한 맛이 있어요.
그림자도 더욱 넉넉하게 만드는 겨울 햇살. 그 해가 층층이 색깔을 칠하기라도 한 걸까요? 아미산 중턱, 새색시처럼 단장한 계단이 골목을 환하게 비춥니다.
아, 계단에 색칠을 했으니까 색동저고리 같네요. 응? 아이들끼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서 그런 느낌입니다. 계단에 색칠이 되어 있으니까 되게 유쾌하네요, 느낌이. 유쾌한 계단. 꽃밭 옆에는 이거는 일종의 공용, 옛날 같으면 공용수도다, 공용수도.
집이 뜯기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집이 우리 큰 차가 뜯기가 길이 저 들어가서 이게.
예. 아, 예.
그래서 이래
아하.
수도로 원래
겨울에 물 안 합니까?
물이 얼어 이제 나오네.
예?
아까는 물이 안 나왔거든요.
그래요.
이제 나오네.
이 덮으셔놓은 게 일부러 얼마나 덮으셔놨나, 어머니가?
얼마나 안 나왔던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
이 닭도 저기 이게는 개지는데 이것도 곤쳐져 뭐.
와, 얼음 봐라. 여기 한도 끝도 없이 오르막을 올라오니까 예, 까치고개입니다. 까치고개고 까치사이길 되어 있는데, 여기 오래전에는 이 일대가 화장터였대요. 그래서 화장터에 제사를 지내고 먹을 걸 장만해 놓으면 산에 있는 까치들이 와서 그걸 먹었답니다. 그래서 이 고개 이름을 까치고개라 이렇게 정했다고 하네요. <laughs> 예.
화장장이 있어 생겨났다는 이름 까치고개. 아직도 이곳에 그 흔적이 남아 있을까요?
아, 아미골 구길, 아미동 골짜기 구길이라는 뜻이네요. 좁다. 이야, 이거 두 사람이 만나면 이렇게 비켜가야 되는 게 비켜서.
다시 산비탈을 따라 내려가 봅니다. 집과 집 사이 조그만 틈에도 이렇게 길이 만들어져 있네요.
위험, 위험, 위험. 위험합니다. 이야, 길이 보통 길이 아니에요. 서커스단들이 이용하는 길입니다.
아미산 산비탈 꼭대기까지 집들이 이어진 덕분에 골목은 아래로 아래로 이어집니다.
네.
그런데 골목 귀퉁이에 잘 다듬어진 비석 하나가 보입니다. 저 비석엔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이거 일본이에요. 일본 하루,
이게 춘냐니까 하루노 이에 하루노가노 다레다레노 호치다 이런 누구누구의 묘지다.
예. 아, 말 그대로 비석이 딱 앉았네. 비석 학교 이건 뭐야?
물입니다.
아니, 이거 우물이에요?
우물.
지금 안 쓰나 보죠?
지금 허들 없었어요.
아, 그 물을 어디서 풉니까, 그럼 이거는?
예?
물을 어디서 펐습니까? 퍼야 될까요?
이래 가계추.
아, 이거 열어갖고, 이거, 아, 드시갖고, 그지?
예, 예.
볼 수 있습니까? 보지.
예. 예, 나무가 오래돼가지고.
우와. 이야, 우물이 그냥. 이 산 높은데도 물이 찰랑찰랑하네. 예? 근데, 여기 오늘 와서 구경하면서 느끼는 게, 이건 다 비석이잖아요.
예, 예, 비싸더라.
어떻게 이 동네에 어떻게 생각해서 비석이 많아요?
오늘 잘 모르는데, 그거는 뭐, 공동공실이 뭐, 모르는.
예. 아, 그 공동묘지가 저기 비석이 일본 사람 이름이니까, 일본 사람 공동.
예, 예, 일본 그거라더라.
아, 역시 그랬구나. 아, 골목이 골목이 끝없이 이어지네요. 아, 여기는 모르긴 몰라도 옛날에는 우물이었던 것 같아. 아, 1987년 4월 달에도 이거 썼었네요. 근데 지금 다 메워버렸네, 우물을. 다 메워버렸고. 어? 오, 여기. 일반 돌이 아니죠? 저 아마 비석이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아예 글씨까지 써져 있어요. 이 돌도 그런 것 같고. 아마 깎아서 만든 화강석들 아마 옛날에 다 비석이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옛날 오래전에 일본인들의 묘지였다고 하니까, 예, 그런 것도 남아있고, 뭐 우스갯소리로 여기에는 일본 귀신이 나타나기도 한다, 뭐 이런 <laughs> 얘기도 있다고 합니다. 이야, 어떻게 이렇게, 어?
아미동 산 19번지.
아,
일제 강점기 시절 이 일대엔 일본인 공동묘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광복과 함께 일본인들은 무덤을 두고 떠나갔고, 한국전쟁 피난민들은 주인 없는 땅이었던 이곳에 천막을 치고 살 집을 마련했습니다. 40년 전 이 마을로 이사를 왔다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laughs> 말씀 좀 해보세요.
어떻게 말해주라고요?
예, 내가 물어볼게. 내가 좀 앉아도 되겠습니까?
예, 앉으세요.
아이고, 오늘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왔다 갔다 돌아다니는데 진짜 춥네.
예, 사람 맞는 집에 앉아야죠.
이거 일본 사람들이 묘지가 이거 많았던 모양이지.
그렇지요.
그럼 공동묘지였는가, 예?
공동묘지다 그러지. 그러고 다 이제 집이 들어서 불고 밑에 다 깔리고 이래놓으니 지금 이제 힘들지 보기가 조금씩.
아, 예. 예. 그래서 찾기가 쉽지 않은데, 그 가끔씩 보여요.
예, 저짝이 우리 집도 그 돌이 다 지금도.
석축에도 있고, 축대도 거의 보이더라고요. 예, 그죠.
예, 그렇지요.
계단에도 있고.
예, 저 웃동네하고 요 동네하고는 전부 다 이제 많았지요.
예.
그런데 집이 들어서고,
예. 예.
맞아.
사람 이제 그 각 들어간 그렇게 모양도 다 있었고, 예, 저 교회 들어선
예. 아하. 아.
저 위에서는
집자리,
어.
지사도 지낸대.
어,
아.
자기 집 부뚜막에 그
예.
아,
비석이 이렇게 서 있던 거를 눕혀놔니까 그 자리는 분명히
예. 예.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산수짜리, 그 산수가 거기 있는 거니까 그 이렇게 눕혀놓고 자기네 뭐 부뚜막 삼아 밟고 다니고 하니까요.
음. 예.
거기다가 명절 때는
어.
아, 꼭 물을 떠놓고.
떠놓는다. 물 떠놓고 밥 떠놓고 한다.
어.
비석이 그거 다 지금 쌓여
아직도 묘비의 흔적들이 남아있는 아미동.
가가지고 전부 찍어 갔거든.
그럼 1929년에 지어졌다는 화장장의 흔적도 남아있을까요?
이게 그러면 묘지만 있었습니까? 아니면 뭐 화장터도 있었어요, 근처에?
여기 화장도 없고 저 밑에 까치고개 올라간 길에.
예. 아, 저 밑에 있었구나.
예. 그쪽이가 우리 온게로 벌써 없어졌지.
예. 어.
우리 언니가 거기는 없어졌지.
예, 그래서 그때는 이제 모기가 없고 화장터가
아.
그래, 가장마개라 있지, 그쪽에.
있어서 이 동네가.
어.
아미동 골짜기를 하얀 연기로 뒤덮었다는 화장장.
얼었네. 얼었어.
그 흔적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얼었어, 얼었어. 아, 이건 아파트의 생김이 생김새라 그럴까, 칼라라 그럴까, 좀 밝고 화사한 느낌은 아닌데,
계단을 따라 아파트를 한번 돌아볼까요? 30세대가 산다는 3층짜리 복도식 아파트. 이 일대에 바로 화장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일대가 이전에 화장터가 있었던 자리라고 합니다. 지금은 집들이 들어서고 아파트가 들어섰지만 이게 카톨릭 아파트라고 하는 곳인데,
집과 집 사이를 이어주는 현대판 골목 아파트 복도. 이 골목엔 사람 사는 냄새가 가득합니다. 일터에서 하루 종일 땀 흘렸을 가족들의 고단한 빨래 냄새가 있는 곳. 삶과 죽음이 교차했던 역사의 흔적이 있는 곳. 격동의 시절을 버텨온 아미동 고개가 더 높게 느껴지는 건 왜일까요?